<laughs> 막내가 그런 말을.
뭉쳐요. 여기에 집결하시죠.
알았다.
5, 4, 3, 2,
간다 막내 파워.
1라운드.
브리기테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.
좋아요. 난 소르죠. 응? 겐지.
와, 재수없는 오리사네.
솜브라 보는 중? 아니, 나이스. 아, 겐지 새끼 좀 잡아주세요.
겐지 반피예요?
뒤지라고, 나이스.
겐지 와.
<laughs> 역시 라인 장인.
어, 나이스.
예, 젊은 피.
<laughs> 젊음.
조졌다.
정크가 나왔답니다.
넹. 1벤 빠졌어요. 왼쪽에 겐지.
여기 와요.
정크, 정크.
아! 이게
방어 빠졌어요? 근데 우리 젊은이 살려. 감사합니다.
어, 겐지 개피.
아이고, 안 돼.
응? 보이지 않.
자개피인 듯? 점프원!
어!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다. 어디 갔어?
오메.
에이.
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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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나이스.
오, 나이스.
꺼려 꺼려. 역시 젊은 피.
오른쪽에 아나라 캐리코.
튀어! 아.
필, 필, 필. 아, 방패만 들어요, 방패만.
방패 깨렸어요.
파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 파라 나왔어요.
파라? 파라는 뭘로 잡아? 아, 쓸 수 있구나.
파라 제가 봐드릴게요.
네.
예.
아! 아!
파라 새끼.
저 파라랑 무빙 연습.
아, 쫄티.
나이스.
파라로 에임 연습.
아까
아, 젊다.
어떻게 잡았대요?
에임 연습.
왼쪽에 정크.
야, 꺼져.
확인. 오른쪽 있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 오른쪽에는.
자리야 방벽 빠져. 왼쪽인가?
오, 살려주고.
아!
거점 오른쪽으로 가요. 아.
아니 왜 나한테 와.
아, 안 잡았지롱.
아니 미쳤나?
아, 이거 파라.
어, 뭐야, 죽으셨네.
파라가 여기 있다. 아, 안 맞아.
파라 개피, 파라 개피. 나 잡았어, 잡았어.
어머, 저 정크 뭐야. 나이스.
나이스.
근데 저희 힐러들밖에 없어요.
<gasps> 자리아가 다 잡아.
이거 쉽지가 않네 이게.
어, 여기 정크 있어요. 무서우니까 안 가지.
왼쪽에 파라.
파라 위에.
머리 위에 있는데. 여기, 여기, 여기.
저 뒤 힐 좀요. 아.
제가 잡아드릴게요. 힐 대신. 힐이 없어요.
정크.
그랬어요.
정크 왼쪽에 있습니다. 필입니다. 정크 필.
에이씨.
아,
키리코함!
잠깐만.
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?
어머!
야. 막턴 못 갈 것 같기도. <laughs> 용가리가 유유히 날아가요.
<laughs> 나도 다른 거. 어?
아, 야, 주방 에바지.
아, 얘 뭐야?
신새끼인가?
더 걸렸어.
안 돼!
더 걸렸어.
안 돼! 아, 아깝다. 아, 와, 정크 뭐야.
<laughs> 아, 왠지 안 가시더라.
<laughs>
와, 더 미쳤네.
미친 덧.
0대 1.
저 포기하신 건 줄 알았어. 저 못 갔을 것 같은데 근데.
랜드님 마음이 잘 안 꺾여요.
<laughs>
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맛있어?
고소하고 부드러운 천국이죠.
하지만 분석해보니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가득하던걸?
아테나한테 부탁받은 건 아니시죠?
잘 지내시죠?
레킹볼 괜찮을 것 같은데.
5, 4, 3, 2,
이거 신세를 졌군.
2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그러면 제가 트레로 같이 쳐드릴게요.
루시오로 같이 가드릴게요.
정크 또 나왔고요.
아, 좋다. 정크.
정크 원, 어?
안 돼. 정크 새끼.
그만 해봐.
저 죽었어요.
어라?
아, 잘 가라.
어!
<laughs> 나이스.
대박.
응? <laughs>
아, 왜 안 맞냐?
상대를 잘못 건드렸어.
어, 화물 거점.
나이스. 어, 감사합니다.
적을 난 거점에 있어.
제가 봐드릴게요. 야, 너 꺼져.
아,
포인트에 뭐가 와요.
거점 먹었다 그래도.
저기 맥 너무 잘 쏘는데?
맥크리.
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겠.
오케이. 잘 쏘는 캐서디요.
맥크리 컷, 맥크리 컷.
에나 없어요. 네, 밀었어요?
어.
한번?
아! <laughs> 아, 뭐야!
아,
아이고,
아, 필인데, 디바?
다 걸린다.
어어. 어, 까비. 동안, 아, 키리코 원이에요.
석양이 진다.
스강. 디바 새끼 재수없는 거. 디바 one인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송하나 one이. 어!
아니, 아, 시파. 내가, 아이고. 죄송.
<laughs> 진심이 들어간
<laughs>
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
욕. <laughs> 아, 정크 좀 죽여주세요. 필이에요, 쟤. 아니네, 필. 필 아닙니다요.
다시 태어난
이제 필일지도?
아씨.
아, 더 걸리셨구나.
아이고. 우리.
저기
캐서디 해줄 사람.
밥이 비비고 있어요.
나이스. 저 잠깐 튀고요.
총에서 연기 나는 거 보여?
어디야, 이거.
저 힐 좀 채우고 갈게요.
여기로 와요.
얘 여기 있다.
여기 송환파도 없어요.
나이스! 나이스 미끼. 아니! 아, 힐 좀요. <laughs>
아, 드리는 중.
석양이
바보.
저쪽이다.
아나 헬벤 빠졌어요? 여기 몽키.
몽키 확인.
까비.
오른쪽에 뭐 있는데?
한조.
키리코구나. 아, 네.
요 한조랑 키리코 같이
한조? 확인.
조심하라고.
있어요.
어떻게 비비게?
한조원.
버려. 나이스.
야생마를 묶어둘 수 없지.
아이고.
와, 이겼다.
아이고.
안녕하신가?
나중에 점수 1대 1.
밀어버리자.
알겠다.
뭘로 밀어야 돼요? 딜러 추천 좀.
여기 정크 좋지 않아요?
딜러 추천 좀.
정크 좋다는데요? 정크 근데 못해서.
정크요? 저 정크 개 못해요.
<laughs>
어떡하죠? 죄송해요.
바스 어때요, 바스?
바스? 접수.
여기까지 와서 망치지 말자.
너 또 갈갈보 실패했지?
보시지.
갈갈갈.
발견했다.
솜브라?
나이스.
사당한 기분이 어때? 이쪽이.
거기 앞에 잘 박아주세요, 라인님. 나이스.
솜브라 커.
네, 포인트 먹을게요. 다들 열심히 맞짱 뜨세요.
저 내려왔으니까 갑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럼 다 같이 <laughs> 사이좋게 먹을까요?
좋아요. 아니! 아이, 무빙 뭐야, 쟤. 내가 막아드릴게요.
아!
죽었네?
<laughs>
창 받기. 포인트에
마음만
어, 그쵸.
좀.
받겠습니다.
포인트에 좀.
<laughs> 넵.
선물아.
쫄티.
뭐가
우리 라인 치열하군요.
2층 어떻게 볼게?
겐지?
겐지 one. 겐지 위에 원인데. 아, 안 보여.
아이고.
아,
어우, 힐 밴 잘 들어왔다.
아, 잡았어야 되는데, 저걸.
바스는 뭔가 답이 아닌 것 같기도.
다시 해볼까?
다시 도전. 여기 겐지 소리 나요.
겐지?
2층으로 고고.
일장 빠지고.
바스봉, 바스봉, 바스봉 하세요, 이거, 이번에.
오케이, 오케이.
바스?
변신하면 바로
바스봉,
튕겨내기
바로 가죠.
고.
빠지면.
겐지.
아, 됐다, 됐다. 이제, 어?
어? 저 이거 안 썼어요.
아, 그 죽었는데요?
<laughs>
어. 안 썼어요.
죄송합니다.
누구임? 누구야?
<laughs> 저도 한 대 때린 것 같기도 하고.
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라인이 언제 갔대?
라인 혼자 포인트 갔어요. 같이 좀 가요. 죽으실 것 같은데.
저 라인 줄게요.
잠깐만요.
아, 힐 밴
이거 힐
아,
먹었어.
밴인데 라인?
힐 밴인 줄 몰랐다.
까비.
어디 와?
솜브라.
거점을 차지하자. 다시 태어난 것 같군요.
야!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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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이고.
딜러들한테 물리셨군요.
응가신 게 붙었을
솜브라, 아이고. <laughs> 좋다. 서로 궁 없는 거.
아하. 그러면 안 되겠는걸?
낭비할 시간이 없다.
겐지 궁 있어요 지금?
확인.
잘 알아.
뭐야, 너? 솜브라 뒤에 있어요.
그래요?
같이 가요.
어디지? 네, 제가 힐러랑 같이 갈게요. 근데 못 비빌 것 같은데 가능?
왼쪽에 소리 나는 거.
윈스턴님이 비빌 수 있긴 해요.
항상 경계해라.
죽으실 것 같은데?
네.
안돼!
안돼.
아, 너무 아깝게 줬네.
아, 까비. 이란은 잘했는데.
너무 손발이 안 맞았어요.
갑자기 킹 맞네.
<laughs> 내일 몇 시 출근이세요?
저 8시까지 출근이라 6시 40분?
8시까지요?